곰한테 먹히지 마라. 손에 땀이 나네. 갈증. 이거 먹지 마.
Oh, I would do anything for a drink right now.
물도 없네? 나가면 뭐든 있겠지. 가자. 여기네. 여기죠. 됐다. 맞은편으로 나왔다. 나무 주워라. 나무. 물 끓여야 된다. 아, 또 바람 부네. 아, 재수없어 씨. 밧줄이네? 그것도 타고 내려가야 되나? 아니죠. 내려가면 말짱 꽝이겠지? 씨, 춥다. 빨리 가자. 배도 고프고 목도 마르고. 나중에 불 피워서 물 끓여야 돼. 오른쪽 끝으로 가야 된다고요? 아, 정상이 아니에요 아직? 와, 돌았네. 아직 정상 아니에요? 와, 나 정상인 줄 알았는데. <laughs> 미쳤다. 뭐가 이렇게 멀지? 한 번 더 올라가야 된다고? 미쳤네 이 게임 이거. 컨디션 풀로 해서 가야 된다고? 돌았다. 거의 히말라야. 와, 이거 돌았네 진짜. 커피 한번 먹으면 된다고요? 아, 물이 없어. 물 끓여야 되는데. 아, 이거 밧줄 있네. 이건갑다. <gasps> 엄마 씨 볼탱 이걸 어떻게 하냐. 일단은 요거 분해하면은 짜잘한 나무까지 좀 주웠어서 불쏘시개. 아, 맞아. 나무까지 분해하면 된다 했지. 나무까지 분해. 엄마 춥다. 아씨, 바람 부는데 또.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주사 쓰고 올라가면 안 됩니까?
주사 쓰고 올라가면 안 되나?
Starting to feel numb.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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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올라가겠다. 충분히 올라간다. 정상, 정상 올라가면, 정상 올라가면 집 있습니까? 집이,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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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있겠지? 으, 바람소리. 야, 올라왔다! 역시 주사기. 역시 아드레날린. 뛰자, 뛰자, 뛰어. 정상이다! 어디 뭐 쉴 데 없나? 비행기다. 저 비행기 안이라도 들어가야겠다. 빨리. 빨리, 빨리.
Man, I could use a drink.
빨리 뭐도 마셔야 되고, 지금 얼어 죽겠고, 주사기 때문에 지금 좀 할만하지? 오케이, 소다. 야, 이럴 때 소다 좋네. 아, 아까 소다 많았는데 다 처먹어가지고. 됐다.
I'm so tired.
와, 주사기 맞고 지금 완전 후유증 지금 도졌죠? 상자 뜯을 수 있고, 신문지. 배도 고프다. 오, 맞아. 아까 석탄 주었구나. 자, 이렇게 하면 석탄이 오래. 뭐야, 뭐야, 석탄 왜 안 돼? 모르겠다. 물이나 좀 끓이자. 물 끓이고 여기 있는 상자를 다 부셔서 오래된 나무로 바꾼 다음에 뭐야, 밧줄은. 후, 땔감도 좀 줍고, 그 다음에 이 상자도 부셔. 상자 좀 부수고 상자 앞에 좀 자야겠다. 오, 뭐야? 이 복숭아 통조림은 공짜네? 도롱다크에서 한탄총이 어디 있습니까? 됐어. 먹어. 아, 연유 먹어, 연유. 아, 기다려봐. 배가 불러야 자잖아. 됐다. 배가 불러야 사람이 잠을 자야지. 커피 없네? 맙소사. 체감 온도가 오십 도야. <laughs> 체감 온도가 오십 도야. 좆됐다. 더워 죽겠다. 가자. 뭐지 이거? 와, 드디어 찾았다. 됐다. 가자 이제 등대로. 등대 가서 쏘기만 하면 끝나. 쏘면 끝난다. 쏘면. 아, 근데 좀 피곤한데? 밤도 보내야 되고. 일일 이십이 시간. 출출함. 육포 같은 게 있지 않았나? 하나도 없네. 땅콩버터가 있네. 땅콩버터. 밥도둑? 리로딩이 고맙습니다. 등대는 어떻게 가냐고요? 아까 그 줄 내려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반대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세 시간. 하루 보내고 가야 되겠는데? 밤에 이동하기 싫거든. 쇠톱이네? 줄 타고 내려가지 말고 비비고 내려가라고? 그게 더 좋아? 이제 하루 보내야 되지 않을까? 여기서 비비고 내려가라고? 헉, 갑자기 바람 분다. 안되겠다. 여기서 하루 자고 가야겠다. 석탄 다 썼네. 아, 석유 다 썼네. 등대를 하루 만에 갈 수 있을까? 그냥 가자고?
Oh, yeah.
안돼. 피곤하면 안돼. 피곤하면, 피곤하면 어차피 느려져. 그, 그 행동이. 그래서 안돼. 그냥 자고 가는 게 나아. 커피도 없고. 목재 많으니까 다섯 시간 넘게 지금 됐지? 여섯 시간. 아마 죽, 얼어 죽진 않겠다. 물 일 리터만 더 끓이고. 여덟 시간. 이야. 됐어. 쇠톱 있으니까 커피 구하라고? 왜 이런 거 뜯어, 뜯을 수 있나? 헐, 뜯을 수 있네? 쇠톱 빠졌나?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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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Stuff will come in handy.
버려. 맙소사, 다 분해해야 되는 거잖아.
버려! 버려! 오, 이건 뭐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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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이건 젠장. 셋업이다. 버려. 젠장, 그럼 음식이 없었단 말이야? 이런 빌어먹을. 재수도 없지. 여기 또 있다.
I'll take it.
수리, 부싯돌, 방풍랜턴. 등유가 한 삼, 삼, 영 점 삼 리터 있네. 이건 음식 해주는 거 아니잖아. 다 버려. 이거 음식이겠다. 여기 음식이겠다. 여기 음식이다. 여기 음식이다. 요거 음식이다. 됐다! 음식 나왔다. 됐다. 음식 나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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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소다.
Hmm, this will come in handy.
물 버리고. 물 버려. 물 버리고. 버려. 야, 커피! 커피! 커피 돌았다. 커피 안 나왔다. 씨발땡 커피 안 나왔다. 커피가 안 나왔다. 우후후후후. 비켜. 내 인생을 막지 마. 씨, 화이트데이도 아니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고 이거. 아까 캠프파이어 하나 등유 등유를 좀 자자. 되다 이제. 음료수 많이 챙겨놨으니까 아마 뭐 열 시간 열 시간 못 잘 것 같은데. 세 시간 뭐가, 뭐가 문제냐. 충분한 휴식이다. 목마름이랑 출출함이 문제다. 소다. 소다 먹고 충분한 휴식을 지냈다는 거지. 세 시간 남았으니까 세 시간 시간 보내게 해야지 뭐. 하, 전쟁의 흔적이었다. 정말 끔찍했어. 어제 정말 끔찍한 어제였어.
열 시간도 못 잔다고? 지금부터 쳐자 새끼야. 내일 주말인데. 쳐 자면 되지. 자기가 자면 되는 거지 무슨. 내일 주말인데 그죠? 자, 됐다. 가자. 가면 되지? 물. 물 말고 이거 랜턴 하나만 들고 가자. 정상적인 거 구십 퍼센트 이런 거 하나 들고 가자. 됐다. 가자. 화물 수색이라고? 화물 수색이 뭔데? 요. 잠깐만, 어디서 비비고 내려가야 되노? 그냥 가자. 어, 쌩쌩하다. 줄 타고 올라온 곳으로 가야 된다고? 맙소사, 그걸 다시 내려가야 되다니. 정말 힘들게 올라왔는데. <laughs> 좋아, 이제 신호총도 얻었고 이제 하산하면 되지. 그래. 줄 타고 온 곳으로 하산하면 된다고요? 아까 이쪽으로 왔나? 설마 여기서 뒤지겠어? 다리뼈라도 부러져가지고 대각선으로 가면 되지. 자, 비비기. 폴아웃에서 배운 전술을 보여주지. 역시 이런 명작 물리게임. 핫. 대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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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각선의 사랑이란 말이야. 대각선, 그렇지. 잘하고 있어. 됐다. 잘하고 있어. 하긴 이렇게 내려가는 게 더 빠르겠다. 줄 타고 내려가는 것보다. 줄 타고 내려가면 존나 피곤해가지고 지랄병 하잖아. 좀 추워서 좀 벌벌 떨긴 하지만. 됐어. 근데 춥네. 여기도 밧줄 있죠? 보자.
설마 밧줄 없네? 밧줄 달아야 되네? 하지만 달 필요 없지. 룰루룰루룰루룰루룰루. 이쪽 아니라고요? 안돼! 생각해라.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냐? 뭔데 이거? 그래픽 깨진 거야?
Oh, sure, I'm getting cold.
<laughs> 집중하고 있어 지금. 정말로 집중하고 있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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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됐어. <laughs> 와, 스릴 만점이다 정말. 빨리 가자. 응급치료 안 해도 되지? 이리로, 이리로 가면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야, 다리 골절 아니었어. 저 곰 아니냐? 좆됐다, 저 곰이다. <laughs> 도망가자. 여기 아니에요? 설마 저 아까 곰 있는 데 가야 돼요? 아, 곰 머리 쏘니까 한 방에 죽긴 했는데. 곰 있는 쪽으로 가야 된다고? 헐, 날 시험하게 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총알 다섯 발 있으니까 곰 잡을 수 있다. 머리만 딱 쏘면은 곰도 밥도둑이 될 수 있어요. 곰 잡고 딱 저기서 고기 구워 먹자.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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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다나? 아니 짱? 시내! 시내! 잠깐만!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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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깼단 말이야 진짜. 어! 어! 뭐야 저 새끼 총 다섯 발 쏘았는데 왜 안 죽어? 나 이제 죽었다 이제. <laughs> 난 이제 죽었다. 아이고, 아! 에너지바 버리지마. 먹으란 말이야. 다행이네요. 곰이 좀 기분이 좋았나봐요. 보통 뭐 총 몇 대 맞았다고 뭐 그렇게 뭐.
이거 버리, 버리, 버리라고? 버리자. 주사기를 맞고 뛰어? 곰 어딨노? 부시럭부시럭 거리는데 어디서? <laughs> 아이, 나 미치겠네 진짜. 어? 없다. 죽었나? 죽었으면 좋겠다. 곰발자국 같은데 이거? 피 흘리면서 일로 갔는데? 뭐 없어졌으면 우리가 좋은 거죠, 그죠? 지금 곰고기가 필요한 게 아니라서 좀 춥긴 한데 다 빨리 여기는 지나가자 그냥. 몰라요. 어디 근데 저 어디 꼈나봐요. 지금 더벅더벅더벅 소리는 나는데. 가시오가피? 막 내려가도 된다고요? 어디로 가야 돼요 근데? 이거 하면서 칠 일 동안 버티면서 제일 위기였어. 금방이. 총 믿고 나대다가 뒤짐. 뒤질 뻔함. 젠장 보조연료가 없네. 아, 기름을 좀 너무 좀 막 쓰긴 했지. 에릭의 폭포. 강 안 따라가도 되죠? 이쪽으로 가면 되죠? 아, 그래도 조명탄이 좀 많아서 다행이다. 왼쪽으로 내려가라고? 강 따라가야 되나? 그지? 강 따라가야 되지? 아! 이거 아까 여기 강 건너서 가야 된다고 하던 그건가? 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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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